제독님, 저그의 난입을 틈타 도망자 맹스크와 레이너가 차원과몰을 통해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병력이 저그 무리에 휩쓸리기 직전에 스투코프 부제독이 대규모 부대를 지휘해서 이곳 브락시스 행성으로 왔습니다. 그가 왜 하이웨이스의 전투를 포기한 거지? 왜 브락시스로 돌아온 거지? 제독님, 악기는 없습니다만. 스투코프의 충성심이 제독님 생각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중위, 자네는 아직 젊고 어리석으니 방금 그 무례한 발언은 용서해 주지. 알렉세이와 나는 자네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친구였네. 하지만 지금은 그를 찾아야 하네. 스투코프가 돌아오면 자기 행동을 해명할걸세. 제독님, 탐지기가 제독님이 계신 곳 바로 아래에서 사이온의 분열기를 탐지했습니다. 부제독님이 타손니스에서 명령을 넘기고 사이온이 분열기를 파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그럴리가? 제가 경고 드렸지 않습니까? 스투코프는 제독님을 배신했습니다. 이 구역에서 제독님의 임무를 방해하려고 사이온이 분열기를 복구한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증거에 반박의 여지가 없군. 알렉세이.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건가? 어쩌면 처음부터 자네가 옳았던 것 같군, 중위. 내 직권으로 명하니 사이 분열기로 들어가서 부제독을 적절히 처리하게 알겠습니다, 제독님. <목소리> 종인님 저희가 입구를 정리할 테니 잠시 기다리십시오. 놈들이 문을 잠갔다. 폭탄을 설치해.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진입 완료. 이 방은 안전합니다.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지. 정말 그러십시오. 반짝 물어볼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이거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컴퓨터, 스토커포 부지동을 찾아라. 접근 코드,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사 설마, 난 컴퓨터가 싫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당장 처리하십시오. 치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준비 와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좋을 일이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네, 대장 제가 사령관님, 처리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사령관님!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당장 모자에게. 처리하죠. 뭐죠? 알겠습니다. 한테 아무것도 말하지 마, 해리! 버리요 당장 처리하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떻게 소는가 명령을 내리십시오 도울 일이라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네 대장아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십시오 도컴퓨터에 아무 키나 누르세요라는데 아무 키가 어느 키라는 거야 보안 카메라 가동 골리앗 수리소 사원 구역에 위치. 그쪽으로 갈 수만 있으면 골리앗들을 강탈할수 있을 겁니다. 대기죠. 명령을 내리시죠. 골 네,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터져. 도울 일이라도. 마놀아볼야 도울 일이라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네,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대장님. 전투 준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십시오. 당장 사령관님. 처리하죠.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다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사령관님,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 명령만 내리십시오. 접근 네, 코드 확보. 네 봐. 가 컴퓨터 장난 치는 거야? 아, 머리통을 날려버리기 전에 어서 접속 코드를 말해 절대 말안해 어떻게 도와드릴까? 알았죠 아, 코드는 반원입니다 접근 코드 승인 고맙다, 자, 가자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아, 미리 4, 5, 6, 8번 구역에서 스토코퍼 부재도 감지됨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사령관님 네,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봐, 친구들 이 골리앗들을 사용할 수 있겠는데 이리 와서 한번 조정해보라고 침입자라! 골리앗 조종사들에게 알려! 도져라좋어 터져라! 좋았어! 강바타를 몰아볼까? 터져 자, 가자, 가자. 도전 시스템 작동 중. 말로 소식 원료. 한바탕 놀아볼게. 자, 가자, 가자. 무슨 도울 일이라도? 아! 시스템 작동 중. 도울 일이라도. 네, 대박. 시스템 작동 중. 도울 일이라도. 소식 원료. 도울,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무슨 어떻게 가을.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계시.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홍보. 명령을 내리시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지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십시오. 사령관님, 도울 일이라도... 이 SCV 드리리수리하고 음. 음. 쏘지 마세요! 할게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 일이 라 시스템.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지. 시스템. 알겠습니다. 도우리 도우리라. 리 도우리라. 라 도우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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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시스템 작동 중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처리하리하니습니다 s 신 캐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시스템 작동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내리십시오. 호출하신분 명령을 내리십시오 떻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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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울 일이라도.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저희 토님이무선 교실 인 어떻게 도와 드릴까요？네, 대 장님 명령 을 내리시 죠？알 겠 습니다. 명표 확인 리시명령을 내리 시죠명을 내리 시 죠？명령 을리시 죠？명령 을 내리 시 죠？명령 을 내리 시 죠？명령 을 내리 시 죠？명령 을 내리 시명명령을 내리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개시. 처리하죠. 시스템 작동 중. 어울리더라도. 네, 예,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통신 네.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마라 본부. 들기 중. 시스템 작동 중. 네, 대장님. 야, 명령을 내리십죠오 명령을 내리십시오. g y 을 n g Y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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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이 별로 놀랍지도 않고 g 리 o 다 자네가 여기에 뭘 처리하러 온지 뻔히 아니까, 하라 잘 가라, 스투코프. 지옥에 놔둬라! 아. 듀란 중이 즉시 상황을 보고하라. 제라드, 오랜 친구여. 자네 곁에 배신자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아니라네. 오란 놈이 처음부터 우리를 둘다 가지고 논 거야. 녀석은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라고 자네를 설득했지. 우리가 저거를 물리칠 가장 좋은 수단인데도 말이야. 그리고 아이오에서나 우리가 도망자들을 거의 붙잡았을 무렵 저거가 우리를 덮치게 만들었지. 나는 그 저거를 묻지를 우리의 유일한 희망을 가동하려 여기 왔는데 자네가 그런 날 죽이는 거 듀란이 잔해적이네, 제라드. 녀석은 심지어 감염됐을지도 몰라. 분열기를 사용하게, 제라드. 우리의 임무를 완수하게. 적어도 내 죽음이 헛되지 않게. 알렉세이, 아, 안 돼. 내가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컴퓨터, 피어먹을 듀란 주인은 어디 있는 건가? 듀란 중위가 이제 제 탐지기에 잡히지 않습니다. 마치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안 돼! 자동 폭발 절차 시작. 제독님 아. 분열기의 전력 핵이 과부하에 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분열기가 녹아내리는 걸 막으려면 수동 차단기로 가서 반응로 핵을 정지시켜야 합니다. 듀란의 뜻이 분명하다. 제군은 그동안 충성을 다해 부제독을 따랐다. 부탁한데 이 분열기를 온전히 지켜내서 그의 뜻을 끝까지 기리기 바란다. 이제 계속 진군하며 수동차단기를 찾도록. 무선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사령관님, 말루가본양력만 내리시면, 가전투 준비 완료되었다. 메이저스텝, 작동 중. 전투 준비 완료. 동신이 개시. 외벽이 뚫렸습니다. 사연이 분열의 내부에서 다수의 저그 신호가 포착됩니다. 비렴마가 어쩌다 저그가 이 안에 들어온 거지? 당장 심각한 가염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이로써 듀란이 저그와 손을 잡은 게증명되었군함장 저그를 한 마리도 남김없이 쓸어버리게. 우리에겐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이 분열기가 필요하네. 확인, 확인 완료 완료 사령관님 무선통신기 가동. 통신 개시. 확인 완료. 대기 확인, 확인 완료. 전투준비 완료. 완료. 통신 개시. 마와 전투준비 완료. 본 사령관님 마라 전투준비 와요 마라 본보. 대기 중. 확인 자료관님. 완료. 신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제스템작동 전투 준비 완료. 라 본보. 대기 중. 신 전투 준비 완료. 공성벽을 십시오 하하하. 무선 교신 말 어떻게 지나가지. 전투 준비 완료. 용신에게 버십시오 무선 교신은 내다 대감 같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네. 네. 습니다신완 알겠습니다. 정돈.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계신? 어디가 아프세요? 계신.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봐. 상태와 증상을 아. 자세히 말하세요. 나봐 무슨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와요. 제가 갑니다 에이. 자 가자 가자 마라 본부 어디가 아프세요? 통신중화실 확다 치료가 필요하신가 아군이 공격니 완료 치료가 필요하신가까목 완료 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이 통로에는 자동 방어 포탑이 잔뜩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그를 여기로 유인하면 쉽게 몰살할 수 있을 겁니다. 무선 교신, 어디가 아프세요? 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난저는 냄새가 너무 좋더라 치료가, 어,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하신분 치료가 efendim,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어. 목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확인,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아니 공격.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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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신 이시확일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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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만화 본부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실기 가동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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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확인했다 본부 화기요 확인해 더본도 확인 와이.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와이. 아브니 공 시스템 작동 중. 체스탑 작동 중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원자로 노신 폐쇄 절차 시작 잘했네, 함자 이 사이온이 분열기를 24시간 내내 가동하도록 분열기를 안전하게 지킬 수비대를 배치하게 했네. 자네는 함대 철수를 준비해 이제 우린 저주받은 초월체를 차지하라 자 행성으로 출발하라 듀란이 오늘 저지른 만행은 하늘이 엄중히 보랄걸세.